엽기적인 그녀라는 작품에서 처음 이제 연서 씨를 만나게 됐었고요. 그때 이제 거기서도 어느 정도의 그 코미디가 있었던 작품이었어요. 물론 뭐 하자 있는 인간들만큼 본격적인 코미디까지는 아니었지만 일정 부분의 코미디가 있었는데, 사실 뭐 이제 대부분의 여배우분들이 이렇게 보여지는 이미지와는 달리 털털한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걸 넘어서 그때 제가 이제 아마 연서 씨는 기억을 못할 수도 있는데 그 엄청 치렁치렁한 공주 복장을 입고 그 사극을 찍는 와중에 저쪽 바위 위에서 한쪽 다리를 올려놓고 사발면을 먹고 있는 모습을 제가 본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아, 저분은 정말 뭘 해도 하겠구나, 뭐 이제 이런 생각을 제가 좀 그때 잠깐 했었고요. 그래서 이제 그때 아쉬웠던 게 어, 좀 더 본격적인 어떤 로맨스 플러스 코미디를 꼭 저 배우랑 <laughs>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러니까 약간 엽기적인 그녀도 좋았지만 조금 이제 아쉬웠죠. 조금 더 갈 수 있는 코미디나 이런 작품을 해보고 싶었는데 마침 이 작품이 있-, 만나게 됐고, 이 작품을 제가 이제 대본을 받자마자 가장 먼저 떠올렸던 게 사실은 이제 연서 씨였고, 그래서 음, 가끔 제가 이제 다른 데서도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어떤 그 정극의 감정선을 갖고 가다가 갑자기 확 그 코미디로 전환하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배우분들이 쉽지가 않고 어려울 거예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그거를 티 안 내고 잘 해주셔가지고 이번 작품에서도 음 아마 뭐 오연서라는 캐릭터가 빠진 이 작품은 좀 생각하기가 어려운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작품을 같이 하면서 어 감독과 배우를 이제 넘어서 인간 대 인간으로 두 번째 작품에서는 좀 더 동료 같은 느낌이 좀 더 많이 생겼죠. 그래서 늘 감사한 배우입니다. 예. 예전에 제가 이제 뭐 모던 파머라는 드라마도 그렇고 코미디 장르를 되게 좋아해요. 좋아하는데 그런 코미디 장르를 좀 이렇게 연출을 하다 보니까 뭐 코미디에 대한 능력이나 기술이 따로 있는 분들을 뭐 검증한다는 말은 좀 웃긴데, 근데 코미디에 대한 어떤 이해도, 애정 이런 게 있는 분들과 작업을 해야지 좀 더 이 합이 맞고 재밌고 뭐 그런 거는 좀 이렇게 연출을 하다 보니까 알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작품에도 코미디에 대한 어떤 그런 감이나 이해도가 있는 분들을 좀 많이 모시려고 노력을 했고요. 그런 면에서 이제 사실은 뭐 연서 씨는 아까 말씀드렸고, 뭐 슬기 씨도 마찬가지로 워낙 그 감이 많이 검증된 분이라서, 다만 이제 검증이 됐는데 좀 더 다른 새로운 결의 코미디를 뽑을 수 있을까 우리가 이제 그거를 갖고 좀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. 구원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음, 코미디 장르를 많이 뭐 하거나 하신 분은 아닌데, 이 극 중에서의 캐릭터가 막 본격적으로 본인이 막 주도적으로 코미디를 하거나 막 그런 역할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굉장히 인물도 좋고 완벽한데 거기서 나오는 어떤 뭐 속된 말로 삑사리, 이제 그쪽의 코미디라서 이제 구원 씨는 뭐 이제 그렇게 좀 접근을 했습니다. 외모적인 부분과. 재현 씨는 어 예, 그 예능과 이쪽에서 워낙에 뭐 드라마는 아니었지만 많이 봤고요. 그리고 뭐 재현 씨가 방금 얘기했지만 뭐 제목과 똑같다고 했는데 예, 캐스팅을 제가 기가 막히게 한 것 같습니다.